다른 사람 바이크에 함부로 시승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 이 클러치 오조작으로 인한 급발진, 시승을 하다가 발생한 여러가지 사고사례들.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지금 저는 interceptor 육오공을 타고 전북 완주군을 달리고 있습니다. 요즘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가서 굉장히 좀 추워졌습니다. 저도 출근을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하는 편이라서 아직 동이 트기 전에 집을 나서는 편인데, 아침에 머리를 감고 옷 갈아입고 차를 타러 밖에 나오면 방금 감은 머리털이 얼어붙는 것만 같은 차가운 추위가 느껴지고, 얼어붙어 있는 차에 올라타면 정말 시트며 등받이며 핸들이며 하나같이 다 얼어붙어 있어서 요즘은 오토바이 라이딩을 할 때 사용하는 장갑과 방한 자켓을 입고 차를 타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좀 사정이 나은 편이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차를 타고 출근을 하는데 여섯 시 삼십 분에 출근을 해서 일곱 시 삼십 분에 직장에 도착을 하고 폰을 열어서 커뮤니티를 보면은 그 추운 아침에 하나 둘씩 오늘도 바출 완료라면서 글이 올라옵니다. 영하권의 추운 새벽 날씨 속에서도 각종 오토바이를 타고 직장에 출근한 인증글들이 올라오는데, 가을까지는 그래도 재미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글을 봤었는데 요즘은 정말 뼛속까지 시려운데 정말 <laughs> 대단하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차로 가면은 한 오십오 분 정도 걸리고 바이크로 가면은 한 오십 분에서 사십팔 분 이렇게 걸리는 거리인데, 너무 추워서 출근을 하면은 한참 동안 몸이 녹을 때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그래서 십일월부터 그냥 이미 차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제 차가 구형 모닝이라서 핸들 열선이 없어요. 그래서 핸들이 너무 차가운데 그래도 나는 바이크로 출근하시는 커뮤니티 분들보다는 낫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분들을 보면서 매일 아침 힘을 내서 출근을 하고 있네요. 오, 방금 길가에 멋진 오토바이가 서 있었는데 에반게리온의 초기 데카를 한 오토바이였네요. 에반게리온이라고 옛날 애니라서 이제는 아시는 분이 계실까 모르겠는데 제가 맨 처음으로 다운받아서 봤던 애니메이션이 에반게리온이었습니다. 아예 그때 당시에는 스마트폰도 존재하지 않았고 컬러폰도 없었고 흑백폰에 컴퓨터도 그냥 인터넷 없이 키보드 연습하고 삼국지라는 게임하고 슈퍼마리오, 스타크래프트 이런 게임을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하면서 게임기처럼 사용을 하다가 제가 살던 시골 동네에도 문명의 훈풍이 들어오면서 에이디에스엘 인터넷이 깔리기 시작했어요. 완전히 그때가 인터넷이 아예 없다시피 하다가 처음 에이디에스엘 인터넷을 설치할 때라서 집집마다 인터넷 선을 깔려고 인터넷 기사 아저씨들이 전봇대를 일일이 다 타면서 작업을 하시면 제가 따라다니면서 줄도 잡아드리고 사다리도 잡아드리고 하면서 도와주고 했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인터넷을 드디어 설치를 집에 했는데 맨 처음에는 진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뉴스 같은 거 보고 그러다가 친구가 소리바다에서 노래를 다운받으라고 해서 노래 좀 다운받고 그러고 이게 쓰고 있는데, 정말 우연히 누가 애니메이션 재밌는 게 있다고 해서 다운로드 링크를 받아서 전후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봤던 게 이제 에반게리온이었어요. 그때는 에반게리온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뭐 유명한지 어쩐지도 모르고 그냥 봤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굉장히 유명한 애니메이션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요즘도 길을 가다가 이렇게 에반게리온 컨셉으로 wrapping이 된 오토바이를 보면은 괜히 반갑기도 하고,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나갔는데 요즘에도 저런 오토바이가 아직 있구나 싶어서 신기한 기분도 많이 듭니다. 그나저나 얼마 전에 보니까 다른 분의 오토바이를 시승을 해보다가 벽에 박고 크게 부셔먹은 이야기가 커뮤니티에 올라왔더라고요. 그 글 덕분에 한참 동안 남의 오토바이를 도대체 왜 타냐부터 시작해서 건드리지도 말아야 한다, 나는 절대 남의 오토바이에는 앉아보지도 않는다 등등 다양한 글들이 막 올라왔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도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시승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지금까지 한 몇십 대 정도는 남의 바이크를 시승을 해봤던 것 같은데 내가 조금 특이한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우선 사람들의 생각이나 의견은 개개인마다 다 다르고 시승에 대한 생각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각자의 의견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의견도 저는 다 이해를 일단 하고요. 제 생각을 일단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저는 기회가 있으면은 다 한 번씩 타보자는 뭐 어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언제 한번 케이티엠의 팔구공 어드벤처를 또 타보겠어요. 가격이 이천만 원이 넘는 바이크인데 시승을 안 해봤다면 아마 절대 못 타봤을 거고요. 비엠더블유의 에스 천 알알 같은 바이크라든지 파니갈레, 스크램블러, 본네빌, 에스 천 지티, 칠백 엠티, 사십오 엠티, 사백오십 에스알 등등 참 되돌아보면은 많은 기종을 시승을 운 좋게 한번 해봤는데 저는 참 돌이켜보면 운도 좋았고요. 어, 키가 백육십삼 센티미터로 키가 작아서 다리가 좀 뭘 타든 제대로 안 닿는 아주 불안정한 포지션이 잡히는 바디 컨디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시승간에 단 한 번도 잭궁을 하거나 슬립을 해본 적은 일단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시승을 할 기회가 있으면 최대한 시승을 해보려고 노력을 좀 하는 편이었고 시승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요즘 계속 터지는 사건 사고들을 좀 보니까 마냥 이게 좋게만 생각할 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한때 혼다의 씨비알 육오공 알을 구하기가 매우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커뮤니티의 한 분이 정말 어렵게 우연히 예약이 캔슬된 물량을 이제 지인이랍시고 사장님 지인이랍시고 땡겨와서 출고를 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때 신차 물량을 너무나 구하기가 힘들었던 시절이었어가지고 이것 가지고도 그때 커뮤니티에서 왜 사람들이 다 줄을 서 있는데 중간에서 다 쏙쏙 빼가냐면서 말이 많이 나왔을 정도였었는데, 이분이 이제 자랑을 하려고 사기통 씨비알 육오공 알 신차를 타고 딱 멋지게 모임 장소로 이제 나오셨어요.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들을 보고 이제 신차 때깔 좀 구경을 해보겠다고 사람들이 정말 구름처럼 몰려들었고 기분이 좋아진 오너분이 막 구경도 시켜주고 앉아보게도 해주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잘 모르는 한 분이 딱 자신만만하게 오셔서 시원하게 키를 꽂고 돌리더니 스로틀을 감아서 snatching도 좀 치고, 야 역시 사기통이라서 소리가 다르네요 하면서 괜히 kickstand를 접고 좌우로 기울여 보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그대로 잭궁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막 어제 출고한 신차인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서 난리가 나고 그랬었는데, 항상 이런 일은 좀 쓸쓸하게 안 좋게 마무리가 좀 되더라고요.
차주인분은 자기 책임이 일단 아니니까 보험으로 처리하기는 싫고, 반대로 넘어뜨린 분은 돈이 없어서 한 달에 얼마씩 수리비를 나누어서 상환하겠다면서 서로 계속 이야기를 하다가 대판 싸우고 다시는 두 분 다 안 보이게 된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참 씁쓸한 일이죠. 이런 일을 보면 괜히 함부로 남의 다른 사람의 오토바이, 특히 신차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은 것 같고요. 또 에스 천 지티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스즈키의 에스 천 지티를 이십 대 초반인 라이더분이 그 당시에 아주 큰 맘을 먹고 출고를 딱 하셨어요. 그때 당시 가격 천구백만 원 정도 하는 가격에 에스 천 지티를 신차 출고해서 그를 커뮤니티에 자랑을 하기 위해서 올렸고, 사람들이 구경 좀 시켜달라며 막 축하를 해주니까 이분도 이제 라이딩 나가서 커뮤니티 분들을 만났을 때 한번 앉아보라며 이야기를 했고, 여기서 또 한 분이 나름 큰 바이크도 많이 타시고 능숙하셨던 한 분이 에스 천 지티에 익숙하게 딱 앉으셨다가 그만 잭궁을 하셨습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부러진 앞브레이크 레버 끈 모퉁이가 날아가는 게 보이셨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에스 천 지티에 순정 사이드박스가 달려 있어서 사이드박스와 레버 끝부분 등 좀 일부분만 손상이 되고 말았는데, 그래도 바로 어제 신차로 출고한 에스 천 지티인데 다른 사람 손에 파손이 되었으니 속으로 너무 기분이 좀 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잭궁을 하신 분이 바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면서 수리비를 전액 다 부담을 하시겠다고 그 자리에서 바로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이게 첫 신차 출고였고 첫 리터급 바이크였고 완전히 신차였던지라 그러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기분이 너무 많이 상해서 진정하기가 좀 힘들 정도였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이거 이해가 됩니다. 사실 저 같아도 어제 출고한 신차인데 이걸 저도 아니고 남이 앉아보다가 넘어뜨려서 여기저기 기스가 발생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괜히 앉아보라고 했다며 후회도 되고 기분도 안 좋고 앞으로 어디서 이걸 어떻게 수리를 해야 하나 하고 그 과정과 시간에 대한 걱정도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신차를 처음 출고를 했을 때는 아무리 내가 기분이 좋고 쿨해도 내가 먼저 제쿵도 해보고 어디 살짝 미끄러져 보기도 하고 뭐 그렇게 좀 부숴먹기 전에는 함부로 남을 앉혀보거나 시승을 시켜주는 것은 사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남이 시승을 시켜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 내가 NO 하고 거부를 하면 사람들이 좀 싫어하지 않을까, 얼마 하지도 않는 오토바이 가지고 유세 떤다고 생각하지는 않을까 싶어서 그런지 갓 뽑은 자기 신차에 막 타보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 신차 상태일 때는 워낙 깨끗하고 반짝반짝해서 아직 오토바이에 대한 사랑과 애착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 오토바이에 상처가 갑자기 기스라도 하나 나면은 반대급부로 그 강력했던 애착이 순식간에 확 떨어져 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안 그러실 것 같죠? 저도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인터셉터 처음에 신차로 출고해서 금이야 오기야 하면서 애지중지하면서 타다가 한번 실수로 잭궁을 해서 머플러에 찍힘이 생기니까 그렇게 아끼고 조심히 탔었는데 그때부터는 마음 한켠에 뭐가 좀 살짝 짜게 식으면서 그냥 좀 대충 타게 되는 그런 어떤 경향이 생기더라고요.
하물며 내 실수로 인해서 살짝 찍히거나 부서져도 사람 마음이 좀 그렇게 되는데, 내가 아닌 남이, 나도 한 번도 기스조차 내어본 적이 없는 신차 바이크에 올라탔다가 정말 성대하게 옆으로 자빠져서 클러치 레버나 앞브레이크 레버가 똑 하고 부러져서 저 멀리 날아가고, 사이드 미러는 긁히고 휙 돌아가고, 머플러나 카울이 벗겨지고 막 그렇게 되면은 바로 그냥 속에서 뭔가 차갑게 싹 식으면서 애정이 사라지고 정이 떨어지고 그런다고 많은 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작은 사고라도 발생을 하면 그 바이크를 몇 달도 못하고 얼마 안 가서 처분을 하시고 다른 거를 사서 타시는 분들이 주변에 보다 보면은 은근히 많죠. 그런 사고가 없었다면 한참 동안 더 기분 좋게 즐겁게 지내면서 기변 없이 한 바이크를 오랫동안 탔을 수도 있는데, 제꿍이라도 남이 한 번이라도 하면 수리하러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시간과 심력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리고 시승을 하다가 파손을 시키신 분이 항상 수리비가 많이 있을 거라는 보장이 사실 없어요. 어떤 분들은 본인의 통장이나 지갑에 돈이 많지 않거나 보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한번 타보자 하면서 시승을 하는 사람도 없지는 않습니다. 한 번은 대학생의 커뮤니티 분께서 이제 처음으로 부캐너 이오공을 타고 모임에 참가를 하셨는데, 할리 데이비슨을 타시던 분이 부캐너를 보고 오, 이거 부캐너 아니에요? 하면서 신기해 하시면서 시승을 좀 해봐도 되겠냐고 요청을 하셨어요. 아주 무거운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이었고 돈도 굉장히 많아 보여서 그런지 부캐너 오너분께서 흔쾌히 시승을 허락을 하셨고, 할리 오너분께서 부캐너를 타고 너무 가볍고 재미가 있다면서 저 멀리까지 갔다가 가게 앞으로 돌아오시면서 멋지게 유턴을 하시는데, 유턴을 하다가 이게 핸들 높이가 달라서 그런지 핸들을 너무 많이 틀었는지 그만 제꿍을 하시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분이 얼마 하지도 않는 중국제 오토바이인데 그냥 붓펜으로 좀 슥슥 긋고 타면 안 되겠냐, 뭐 이런 망발을 하시면서 수리비를 내시는 것을 좀 주저하셨어요. 그러자 옆에서 지켜보다가 참다 못한 다른 커뮤니티 분들께서 그 무슨 멍멍이 소리냐, 처음부터 시승을 하지를 말든가, 자꾸 멍멍이 소리 하지 말고 신차처럼 수리를 깨끗하게 해주는 게 맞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 명이 둘러싸고 말씀을 해주셔서 결국 수리비를 받고 원상 복구를 하셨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처럼 시승하시는 분이 오토바이가 자기 실수로 파손이 되었을 때 지불할 수리비 자체가 아예 없을 수도 있고, 더 심한 건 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제 바이크가 어쩌니 짝퉁 바이크가 저쩌니 하면서 수리비 지불을 피하려고 할 때도 있는 등 잘못 여부가 명명백백함에도 불구하고 수리비를 받기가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신차 상태이거나 애착이 아직 많을 때 남이 제꿍하면은 참기가 힘들거나 수리를 반드시 해야만 할 때에는 굳이 남에게 시승을 시켜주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런 남에 의한 제꿍이나 파손 상황이 발생하고 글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나면 그런 분들은 꼭 사고가 크게 나신 분들과 마찬가지로 얼마 못 가서 바접을 하시거나 아예 안 보이게 되고 말더라고요. 나는 잭꿍을 당해도 안 이럴 줄 알았는데 실제로 한번 당해보니까 마음이 심히 좋지를 못하구나 하면서 수리 후에 바이크를 싸게 팔고 다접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큰 손실입니까? 바이크도 사고차가 되고 보험 이력도 생기고 감가도 발생하고 수리한다고 심력도 쓰고 시간도 날리고 좀 생각보다 여러모로 너무 피해가 크죠. 그래서 함부로 내 바이크를 남에게 시승을 시켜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여기저기 내 바이크가 녹이 슬고 굴릴 만큼 굴리고 자빠뜨릴 만큼 자빠뜨린 바이크라서 한두 번 정도 더 자빠져도 티가 안 난다. 어, 산발이가 좀 휘어졌네. 발로 차서 펴고, 어, 엔진가드에 기스가 발생했네. 매직으로 슥슥 긋고 이러면서 타셔서 정말로 뭐 괜찮다면 시승시켜줘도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말하다 보니까 또 생각난 사고가 있는데 얼마 전에도 혼다의 씨비알 육오공 알 이클러치, 최신형이죠. 이클러치를 시승하시던 분이 가벼운 사고를 발생시킨 일이 있었어요. 이 시승하시는 분도 나름 고수셨고 시승을 시켜주시는 분도 나름 바이크 구력이 꽤 오래된 고수셨는데 이 시승하시는 분이 나름 고수이다 보니까 이 클러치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신호대기를 하기 위해서 멈출 때 일부러 이 단 정도의 기어를 넣고 그대로 이제 멈추었었는데 기어가 이 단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클러치에서 손을 떼고 바이크를 멈춰 세워놔도 시동이 안 꺼지니까 야, 이게 이 클러치구나 하면서 신기해 하시다가 얘도 나름 사기통 바이크인데 배기음을 한번 들어봐야겠다 하면서 습관처럼 이제 snatching을 치려고 스로틀을 확 감으신 거예요. 그러자 바로 오토바이가 이 클러치니까 바로 앞으로 확 튕겨지듯 나갔고 시승하신 분이 깜짝 놀라서 스로틀을 잡으면서 더 세게 나가서 횡단보도 옆에 있는 가로등을 살짝 들이박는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야, 이거 좀 황당한 사고죠. 차라리 이 클러치가 아니었다면 평소처럼 클러치를 잡고 snatching을 했을 테니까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이게 이 클러치라고 클러치를 놓은 상태에서 깜빡하고 스로틀을 잡아당겨서 오히려 사고가 발생해버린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도 정말 다행히 아주 살짝만 박아서 수리비는 크게 나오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승간에는 잭꿍부터 시작을 해서 스로틀 오조작으로 인한 급발진까지 정말 다양한 사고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여러분은 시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시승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솔직히 좀 두둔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만약에 내가 잭꿍이나 슬립을 해서 바이크를 손상을 시켰을 때 수리비를 전액 지불하여 감당할 자신이 있다면 바이크 오너분과 진지한 협의 후에 허가를 받고 시승하는 것은 좀 괜찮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커뮤니티에서도 이미 한번 이 주제로 뜨거운 토론이 벌어진 적이 있는데 의외로 이게 꽤 찬반이 많이 갈리는 주제더라고요. 이 이륜차라는 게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면 바로 잭꿍으로 이어지는데 잭꿍이나 슬립을 했을 시에 너무 피해가 크다.
남의 바이크를 시승을 해서는 절대 안된다, 뭐 이런 분도 있고, 서로 바이크를 바꿔서 타보기도 하고 친하면은 한번 시승도 해보고 부서지면 수리해주면 되는 일이다, 그런 맛으로 같이 라이딩을 하는 거 아니겠느냐 라고 하시면서 찬성을 하시는 의견이 나오는 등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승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좀 궁금해지네요. 여유가 있으실 때 댓글로 한번 의견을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옛날 에이디에스엘 인터넷을 설치할 때 이야기라든지 에반게리온 데칼 이야기도 한번 해봤고요. 또 다른 사람의 바이크를 시승해보는 것에 대한 이야기도 해봤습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까지 깊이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는데 오늘 제가 보고 들었었던 사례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이 할리 데이비슨 같은 경우에는 순정 사이드백만 해도 슈퍼커브 두 대 값도 하고, 그래서 일단 두카티, 인디언, 할리 데이비슨 등과 같은 고가의 바이크는 시승을 할 때 좀 더 각별히 주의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즘 연말에 season off를 하면서 오토바이를 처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이것과 관련해서 사기가 요즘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오토바이를 이제 사갈 때 매매 대금을 오토바이를 받아보고 드리겠다, 나는 업자라서 주소가 명확하지 않느냐 하면서 용달로 받아가서는 해체 점검을 했다며 점검비 삼십만 원을 추가로 요구를 한다거나, 멀쩡한 오토바이를 받아서 전기선을 뽑거나 어떤 술수를 써서 시동이 안 걸리게 만들어 놓고는 문제 있는 오토바이를 팔아서 수리비가 추가로 필요하다며 돈을 뜯어내는 등의 여러가지 사기 사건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중고로 오토바이를 매매하실 때 특별히 더 유의하시고 꼭 실물을 확인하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